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페리된 GLE300D 모델이 입고됐습니다. 작업해줄 아이템은 다이아 그릴이에요. GLE300D 모델은 GLE에서 가장 기본적인 모델이어서 조금 심심한 느낌은 있죠. 네, 여기서 조금 포인트를 주고 싶다면 다이아 그릴을 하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여기서 더 하고 싶으면은 AMG 범퍼 교체를 추천드리고요. GLE 300에서는 여기 휀다 아치가 조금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죠. 여기 이제 높은 등급의 GLE랑은 좀 차이점이 있는데 요거까지 같이 교체를 하고 싶으시면은 이제 AMG body kit 튜닝을 추천드리고요. 아니면 범퍼까지 교체하는 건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릴 교체 튜닝을 추천드려요. Before 남겨드리고 작업을 하고 쭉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네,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다이아 그릴 장착 사례예요. 한때 벤츠 그릴 튜닝하면은 다이아로 전부 작업됐던 시절이 있었는데 그때는 이제 이게 굉장히 핫한 아이템이었죠. 근데 어느 순간부터 다이아가 기본 그릴이 되면서 인기가 좀 떨어지긴 했는데 이렇게 보면 또 여전히 이쁜 아이템이긴 합니다. 중앙을 화려하게 만들어주는 아이템이고요. 아까보다 심심한 느낌이 훨씬 줄어들긴 했죠. 가성비 좋게 외관 드레스업 하고 싶다면 추천드린 작업이고요. 다이아 그릴 필요한 분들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그러면 짧게 마무리할게요. 끝.